제삼십일 장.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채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던가? 남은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그리스도가 없는 맹세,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오늘 삼십일 장은 무죄에 대한 욥의 맹세입니다. 그러나 이 맹세를 누구에게 합니까? 자기 자신에게 합니다. 만일 내가 동행하고 빨랐다면, 만일 내가 떠났거나 묻었다면, 만일 내가 유혹받고 기다렸다면, 아시기를 바라노라, 뽑히기를 바라노라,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뿌리채 뽑기를 바라노라. 안타깝지만 그의 맹세에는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온통 내가 떳떳하게 살았으므로 하늘 우러러 부끄러움 한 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욥의 맹세를 믿으십니까? 저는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결코 깨끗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왜 욥을 의인이라 부르고 욥기를 의인의 고난이라 부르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조금만 묵상해 보아도 욥은 의인이 아니라 의인을 주장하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욥이 종들을 개보다 못한 사람으로 여긴 걸 알고 있습니다. 설령 그가 깨끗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모든 율법을 그가 지켰다 할지라도 아버지가 두 손 두 발 들고 뛰어나가 품에 안은 건 욥이 아니라 탕자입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했으니. 오늘 우리의 약속은 하나뿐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 하나님이 나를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그 언약밖에는 자랑할 언약이 없습니다. 하나뿐인 아들을 죽음으로 던지신 아버지 앞에서 나의 의를 자랑하겠습니까? 내가 잘했다고 나를 인정해 달라고 알아주지 않아서 섭섭하다고 따지겠습니까? 그분은 아들을 주셨는데. 거룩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면 더 큰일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달아주셔야 온전하지 어찌 나 혼자 올라가겠습니까? 그러므로 맹세 중에 가장 어리석은 맹세는 나의 무죄에 대한 맹세입니다.
내가 나를 맹세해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맹세하셔야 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나를 공평한 저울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아서 나를 살려주십시오. 공평한 저울에 올라가면 나의 은밀한 모든 죄악이 낱낱이 공개되어 나는 죽습니다. 주님, 나의 온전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그리스도가 나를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자녀라고 맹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